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1장 28절로 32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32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 뜻대로 하였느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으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내가 한 일을 평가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월의 품성은 근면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인 줄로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면 그 삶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달란트 비유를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처럼 작은 일에 충성하면 칭찬과 아울러서 더 큰 일을 맡게 되고 특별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야지만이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고 특별히 우리는 저 천국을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고 영원한 상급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부터 3일 동안 실천하실 실천사항은 내가 한 일을 평가한다입니다. 내가 과연 잘 살았는가 하는 것을 늘 돌아보는 것, 어떤 일을 행하고 난 다음에 그 일을 잘 했는가 돌아보는 그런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두 아들의 비유입니다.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첫 번째 맏아들에게 가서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라 라고 했더니 첫째는 알겠습니다 하고 가지를 않았었어요.
그리고 둘째는 아버지한테 싫습니다 라고 얘기했다가 뉘우치고 가서 포도원에서 일을 했습니다. 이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말을 들었느냐라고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죠. 둘 다 아닌 것 같다. 더 나은 것은 첫 번째 예하고 그리고 바로 가서 일한 아들이 가장 좋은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세 번째 아들은 나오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안 가겠습니다 라고 했다가 뉘우치고 갔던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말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셋째 아들이 없고 둘째 아들이 잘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 우리의 모습을 얘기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했던 사람들입니다. 아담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대로 따르지 않았던 죄인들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속하시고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셨을 때에 이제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죠. 그것처럼 우리의 삶에 그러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다가 뉘우치고 이제 돌이켜서 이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럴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의 모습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비유의 말씀에는 배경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배경도 23절부터 시작되어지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에서 일주일간의 시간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예수님의 계획이었죠. 그래서 하루하루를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더 알차게 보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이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도대체 누구의 허락을 받고 누구의 권세로 말씀을 가르치느냐. 그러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것은 자기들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허락이 있어야지만이 가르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오히려 질문을 하시죠. 내가 너희들에게 질문을 할 텐데 대답을 하면 나도 어떤 권세로 이 일을 하는지 너희들에게 말하겠다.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라고 물어보시죠.
그러니까 사람 하늘로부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왜 세례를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라고 그렇게 또 물어보실 것이고, 사람으로부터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믿는 까닭에 두려워서 모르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배경으로 해서 오늘 두 아들의 비유가 나오는 것이죠. 그러면 첫째 아들은 누구일까? 제사장들과 백성들, 먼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리고 둘째 아들은 누구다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세리와 창기들, 그때 당시에 죄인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31절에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 뜻대로 행하였느냐? 둘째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믿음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먼저 내가 한 일이 정말 잘한 일일까, 내가 한 일을 평가한다 하는 것이 오늘의 실천사항인데, 내가 정말 오늘 한 일이 잘한 일일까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먼저 우리의 일을 평가하면서 가장 먼저 내가 오늘 행했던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했었는가 하는 것을 먼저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냥 내 본능에 따라서, 내 본성에 따라서 내가 원래 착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을 잘 돕는 사람이라서 착한 일을 하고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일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책망받을 만한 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면이라고 할 때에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다라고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책망받아야 되고 심판받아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에게 칭찬받을 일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인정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삶을 먼저 돌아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분명히 책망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한 일을 평가한다. 오늘부터 3일 동안 실천하시게 될 텐데 가장 먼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일을 행했는가? 사람들이 볼 때에는 세리와 창녀, 죄인들이죠. 지탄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는 인정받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믿음 안에서 오직 행하고 주님 앞에 점점 아름다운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그리고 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44장 믿음으로 가리라 344장입니다.